사진은 강원샷건 트레킹 오픈 홍천군입니다. 두 번째 했었죠. 2023년 5월 14일 2392일, 일일만보 1482일, 2023 강원샷건 트레킹 홍천군 17월 수타사 산속길이기도 합니다. 걷기길 97, 일일만보 1482일, 데일리 퍼즐 2071일입니다. 예, 상경하다 팔봉교 팔봉산 관광지 들렸는데요. 강원샷건 트레킹 꽤 긴 코스입니다. 그죠? 17, 아니, 7km 정도 되고요. 예, 여기 이제 목표 샷건 트레킹 안내 행사입니다. 행사 사람들이 꽤 많이 모였습니다. 예, 여기 앞에 농촌 테마공원 지나서 계곡으로 쭉 걷습니다. 예, 수타사 계곡길 아주 좋습니다. 이 다리가 이제 반환점이고요. 예, 아주 좋은 길 들어섭니다. 올라갈 때 만났던 닭을 내려올 때 또 만났습니다. 2023년 5월 14일입니다.